어, 미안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어, 이건 뒤에다 잠깐 놓고요. 네. 어, 여기 이렇게 울리게. 네, 아, 예. 어, 오케이. <laughs> 너무, 네. 자, 어, 여러분. 어, 우선 저희 뮤지컬 블러디 사일런스 류진 더 뱀파이어 헌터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많은 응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우선 어, 우리 먼저 막공을 끝낸 이렇게 배우분들 인사했겠지만 그래도 짧게 또 인사 좀 한마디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준홍 역할로 연기했고 오늘 배달부로 일 회 연기를 했던 황민수라고 합니다. 아, 저는 금요일날 막공을 끝내고 무대 인사를 인사드려서 간단하게 말씀을 무슨 말씀을 드릴까 고민을 했는데 아무리 고민해도 이 시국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이 공연이 이렇게 성황리에 끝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감사하는 말밖에 드릴 말이 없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도 김준홍 역할을 맡았고 <laughs> 어제 막공을 끝낸 임진섭이라고 합니다. 네, 뭐 다들 똑같이 말했겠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객석 가득 채워주시고 늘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언젠간 또 뭐 블러디가 올지 모르겠지만 오게 된다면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낮공 때 막공을 했고요. 어, 박한근입니다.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이 공연이 이렇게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정말 감사하고요. 이 함께했던 모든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웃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자, 그리고 저희가 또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공연 이제 보러 오시면서 여러분들 받았던 일반인을 위한 초급 학습지, 예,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주셨는데요. 어, 여기에 보면은 응모 도장을 찍는 학습 확인란이 있어요. 여기를 통해서 이제 응모해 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네. 와, 네. 이렇게 많아서 저희가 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총 저희가 일 인당 배우가 총 아홉 분인데 일 인당 다섯 분씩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어, 개인적인 사정 스케줄상 참여를 못했던 박란주, 그 다음에 윤석원 배우님은요 미리 추첨을 하셨고요. 오늘 이 자리에 못 온 거를 좀 깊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추첨이 되신 분께는요, 어, 저희 아홉 명의 배우들 폴라 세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공개 사진 컷들을 이렇게, 어, 묶어서 여러분들께 직접 우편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있, 있으실 수도 있지만 또 안 계신 분들, 혹시나, 어, 못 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영상을, 어, 촬영 중에 있습니다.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어차피 여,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 있게끔, 어, 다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나중에 확인이 되시는 분들은요, 꼭 저희에게, 어, 디엠으로 여러분들의 성함과 그리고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 이렇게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우편으로 지-, 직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한 분씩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한 분당
이것 좀 벗으면 안 돼요?
아, 아.
그리고 저도 이것 좀 벗고 싶어요. 네, 이, 이거 이 망토 망, 망토 얼마 더운지 아시잖아요.
벗으세요. 괜찮아요. 네. 어, 전 너무 잘 알죠. 네. 너무, 어우. 아니, 거길 왜 봐요? 괜-, 네.
아니, 엊그저께 따뜻하다면서.
이제는 좀 따뜻하긴 한데, 어.
어우, 시원하다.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저희 다섯 분씩, 네, 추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랜덤인 거 똑같은 거죠? 여기 다섯 개 다섯 개가 아니라.
어, 아니요, 아니요. 이 전체에서, 네, 다섯 분을 추첨해 드리, 오, 너무 많이, 정말 많이 응모해 주셨어요.
아니죠? 예. 그럼 여기서 한 분, 두 분, 세, 세, 어, 세 분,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분,
네.
다섯 분.
네, 자, 어, 우리 양승리 배우님 발표해 주시는 동안 저희 훈 배우님 지금, 예, 저, 저, 예, 괜찮아요.
네. 예. 발표를 할까요?
네, 네, 네.
네.
저희에게 꼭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소정의 선물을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이것만 봐도 너무 감동적이네요. 이렇게 많이 보시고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고생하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저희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현석 대표님, 그리고 이대웅 연출님, 그리고 우리 작곡하고 음악감독 맡아줬던 가장 고생한 우리 엄다혜님, 그리고 어, 저희 김일애 피디님부터 해서 모든 스태프분들, 무대, 소품, 조명, 음향, 영상, 의상, 분장, 어, 또, 또 있나요? 제가 또 혹시나 뭐 말씀 못 드린 분 있나요? 어, 모든 스태프들, 아, 우리 또 홍보 마케팅 팀도 있고요. 어, 그다음에 극장에서 또 열심히 일을 도와준 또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우리 어셔분들도 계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우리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불사조 밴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정말 저희에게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모든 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저희가 꼭 다시 돌아오길 믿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와 함께 또 행복한 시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 다 같이 살 조금만 나올까요? 이거 어차피 아직 가, 아이고 이거 참 그렇. 아, 네. 어, 뒤로 그렇지. 네, 네. 이따 가지고 들어가 줍시다 우리가. 네, 네, 네. 네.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연 내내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